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마스틴입니다. 자, 오늘은 예, 루이 솔플인데요. 이게 루이 저거 이렇게 하래요. 아니, 진짜 억울해요. 야, 해봐요. 일단 저 마지막에 하고, 아유, 코니랑 티건이네. 응, 이게 근데 항상 궁금한 게 얘 꼬리는 왜 꺾여 있는 거야? 아, 그래, 살아있어서 기쁘구나. 아, 야, 댄디는 살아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이템 꼬라지가 있다군데. 살아있으면 큰일 나는데. 이거 핵 폐기물인데 그냥. 자, 아이고, 전등이다. 여기 있다. 아, 요거 비모콘 할걸. 이거 그냥 그건데. 한번 들키면 이제 들어올 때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는 마음대로가 아니다 이건데. 진짜 나 잘 모르겠다. 저거 기계야? 아니, 기둥인데 저거? 아, 기계다 저기. 야, 잠깐만. 응, 브러셔다. 응, 이지. 잠깐만, 야야야. 야, 브러쉬 아주 똑똑하네, 똑똑해. 와, 진짜 진짜 진짜, 진짜 IQ가 무슨 아인슈타인이야 진짜. 와, 진짜. 야, 여기서 야무지게 이제 빙판길 바로 들어가자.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말 실수야. 그 빙판길이 그 빙판길이가 빙판길 확률을 0.5% 줄여주는 빙판길 방지 카드가 떴어야 됐었어. 아니야, 진짜 제발. 그 빙판길이 아니야. 제발. 제발. 어휴, 어휴, 다행이다. 초콜릿. 점퍼 케이블. 야, 이것도 녹화 한 2시간인가 1시간 반인가 그 정도 나오겠네. 아유, 편집하기 힘들겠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지금 루이의 실력을 올릴 수 있는데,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어글 실력 말고 추출 실력을 늘리는 것 같아. 댄디야, 나 흥분되거든. 진짜 제발 좋은 거. 7층 카드는? 오야, 그래. 아니야, 야, 어차피 빙판은 뜰 거야. 0.5% 줄여봤자 뭐해. 어차피 빙판 뜰 거잖아. 봐봐, 어차피 빙판 안 뜨.
여러분들은 제가 이 초상 다 먹은 다음에 저 초상 먹은 다음에 엘리베이터 들어가는 거 보고 싶죠? 하, 제가 그렇게 단순한 남자일까요? 아, 저 진짜 그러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아주 낭비적인 생활을 오야. 내 인벤토리가 점점 돌아오고 있잖아. 이거 왜 이러지? 아, 이게 왜 맞아? 야, 잠깐만. 야, 페블이야. 야, 엘베 반대쪽이야.